대전의 한 출근길 버스 안에서 70대 승객이 의식을 잃고 쓰러졌는데요. 마침 같은 버스에 탔던 의료진과 시민이 응급조치에 나서서 남성의 목숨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. 윤웅성 기자입니다.
지난 23일 대전 201번 버스 안. 갑자기 의식을 잃은 한 남성의 고개가 뒤로 젖혀집니다. 몇 분 뒤 완전히 몸에 힘이 풀려 의자에 누워버리자 시민들이 모여듭니다. 한 승객은 119에 신고를 해 환자 상태를 계속 알리고 또 다른 승객은 남성을 바닥에 눕힌 뒤 심폐소생술을 시작합니다. 119 구급대가 올 때까지 7분간 심폐소생술은 이어졌습니다. 심근경색으로 쓰러져 병원으로 옮겨진 이 70대 남성은 응급수술을 받은 뒤 의식을 되찾고 회복 중입니다. 119 신고에서 응급조치까지 힘을 합쳐 귀중한 생명을 구한 이들은 같은 병원의 임상병리사와 간호사였습니다.
많이 긴장되고 당황스러웠는데 교육받은 것도 생각났고 그 순간에는 본능적으로 모든 분들이 신고도 해주시고.
지체 없는 응급조치로 이른바 골든타임을 확보한 덕분에 목숨을 구한 남성과 가족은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.
이건 기적의 기적이에요. 내비뒀으면 그냥 이 버스가 종점까지 갔을 수도 있어요. 출근 시간이라. 그러면 우리 아저씨는 소생을 못한 거죠. 진짜 감사해요.
이 남성은 빠르면 이번 주 퇴원할 예정이며 병원 측은 시민의 목숨을 구한 의료진에게 자체 포상할 계획입니다. MBC 뉴스 윤웅성입니다.